안녕하세요. 역사탐구가 홍법 박익순과 함께 떠나는 역사산책 시간입니다. 지난주에는 강홍립 장군에 관한 역사산책을 해봤는데 오늘은 광해군을 내몰고 인조반정을 성사시킨 반정공신 중 핵심인 김류에 관한 역사산책을 하기로 하겠습니다. 김류는 1571년 안산에서 태어난 것으로 추측됩니다. 아버지는 임진왜란 때 충주 탄금대 전투에서 신립장군과 함께 전사한 김여물인데 그 음덕으로 참봉이 되었습니다. 당시의 명재상 이항복의 제자 중 한 명으로 1596년에는 문과의 급제우 승문원 권지부정자에 임명되었습니다. 그러나 1598년 아버지가 전사한 탄금대 아래에서 기생과 풍악을 벌여 놀았다는 사헌부의 탄핵을 받아 파면되었습니다. 1601년에는 모함이 풀려 예문관 검열로 복직되었으나 다음에 정인홍이 이전의 일을 들춰내 다시 파직되었습니다. 그 후 외직으로 나가 강계부사를 역임하고 문장과 필법이 뛰어나 1614년 동지사 성절사로 명나라에 다녀왔지만 인목 대비 폐모론을 반대하다가 북인들로부터 모함을 받고 또다시 쫓겨났습니다. 신립장군의 아들 신경진과는 각별히 친분관계를 유지했는데 임진왜란 당시에는 김류의 아버지 김여물이 신립장군의 부장이었고 인조반정 때는 반대로 김여물의 아들 김류가 신립장군의 아들 신경진을 휘하에 두고 반정을 일으켰습니다. 서인에 속한 김류는 1620년엔 이귀 등과 반정을 꾀하다 미수에 그쳤지만 1623년 거의대장에 추대되어 이귀, 신경진, 이괄 등과 마침내 인조반정을 성공시켜 북인들을 처형하고 서인 세상을 만들었습니다. 김류는 반정의 공로로 병조판서 겸 대제학을 겸하는 동시에 승평부원군에 봉해졌으며 이듬해 반정공신들 간의 갈등으로 이괄의 난이 일어나자 공주로 피난 가는 인조를 호가했고 난이 평정된 뒤 우찬성을 거쳐 1624년 이조판서에 올랐습니다. 1627년 정묘호란 때는 좌의정이 되어 강화도로 피난 가는 왕을 호종했습니다. 1634년 인조는 전국에 교서를 내려 정묘호란 후 형제관계의 의를 맺은 후금과 화친을 끊고 방어태세를 갖출 것을 선언하며 김류를 사도 도체찰사 겸 영의정으로 임명했습니다. 이로 인해 2년 후인 1636년 후금은 국호를 청으로 바꾸고 조선으로 침입해 병자호란을 일으켰습니다.
큰 소리치던 인조는 왕비와 왕자들을 데리고 정묘호란 때처럼 강화도로 피신하려 했으나 적이 이미 서울 교외까지 진출하자 왕자와 왕비들만 강화로 들여보내고 인조와 군신들은 남한산성으로 피했습니다. 남한산성의 인조는 청군에게 포위되어 버티기 어려운 상황이었지만 청군도 혹한으로 어려움은 조선군과 마찬가지였습니다. 문제는 강화로 피신한 왕족들이 청나라 장수에게 사로잡히는 상황이 발생했던 것입니다. 강화로 피신한 왕족의 호위 책임자는 김류의 아들 김경징이었는데 이자는 강화도에서 경계는 충실하지 않고 주야로 음주와 향락으로 세월을 보냈으며 청나라군이 육전에는 강하지만 수전에는 약하니 그들이 섬으로 날아들어오지 않는 한 강화는 안전하다며 호들갑을 떨었습니다. 그러나 이듬해 왕족이 사로잡히고 강화도가 함락되자 인조는 항복을 결심하고 주화파의 뜻에 따라 삼전도에서 청과 굴욕적인 군신관계의 맹약을 맺었으며 이때에도 김류가 주도적 역할을 하였습니다. 1637년 1월 말 인조는 한양으로 환도우 김류의 아들 김경징을 강화도 수비 실패 책임으로 사사했으며 김류도 남한산성에서의 굴욕에 대해 문책하라는 상소가 계속돼 삭탈관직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인조는 이번에 성을 지킨 것은 김류의 힘이었다고 비호하며 이듬해 특명으로 다시 예전의 직책인 영의정으로 기용했습니다. 그 후 김류는 청나라에서 돌아온 소현세자가 죽자 세자의 동생인 봉림대군을 왕세자로 책봉할 것을 주장하고 스스로 세자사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1646년 소현세자빈 강씨의 옥사가 일어나자 이에 반대하다가 사직한 뒤 다시는 벼슬을 하지 않고 고향인 안산에서 여생을 보냈습니다. 지금까지 인조반정을 일으킨 김류의 일대기를 알아보았는데 다음 주에는 역시 인조반정의 1등 공신 이귀에 관한 역사 산책을 하기로 하고 여기서 마칩니다.